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laughs> 이야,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지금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지나고 있는데 삼천당제약, 자, 드디어 천당으로 한 걸음 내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그 지난주 주말이었죠? 주말에 이제 서유럽 아홉 개 국가와 이제 바이오시밀러 독점 계약, 독점 계약 엄청난 호재입니다. 재료 진짜 좋아요. 그냥 공급 계약도 큰 호재인데 독점 공급 계약, 야, 최고입니다. <laughs> 자, 뭐 수익 축하드리고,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있자 뭐 수익 여러분들 지금 다 수익이실 건데, 그죠? 상한가면은 오늘 사신 분들, 이전에 사신 분들 다 수익이죠. 수익 즐기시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짚어드릴 테니까 네, 기분 좋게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다짜고짜 삼천당제약 뭐 십사만 원, 이십만 원 갑니다라고 떠들면은 뭐야 이거, 뭐 근거도 없이 뭐 떠드네, 약간 그런 말씀 드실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의 주가 전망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사실 십일만 원 간다고 하는 거 일월 달부터 미리 말씀드렸었거든요. 저는요, 저랑 함께 매매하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여기 이월 초에 제가 들어갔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당연히 근거에 있습니다. 뭐 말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자, 제가 일월 달에 삼천당제약 <laughs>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여기 한 달 전이라고 나오는데 유튜브는 반 내림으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예, 아재 드립으로 좀 쳤었는데 천당은 높이 있습니다. 예. 아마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신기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어디까지 올린다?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린다. 삼천당 제약도 어쨌든 조단위 기업이다 보니까, 자, 제가 딱 두 달 전이죠. 오늘 삼월 이십오일이지 않습니까? 일월 이십오일 날에 우리 삼천당제약 육만 팔천 원 하던 시절에 제가 이거 십일만 원까지 갈 거니까 자, 지금부터라도 사셔도 된다. 다만 저는 이때 여러분한테 타점에 대해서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릴 거지만 요때 안 드렸습니다. 이월 달에 드렸습니다. 왜? 지난번에 여기 못 뚫은 자리 다시 뚫으러 올라갈 거니까 이 검은색 선에 대해서도 좀 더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타점이 이미 일월에 나왔는데 요때 안 드리고 이월 달에 드렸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물론 지금 잡으셔도 돼요. 지금부터 잡으셔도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만은 이제 뭐 다음이나 다다음 타점에서 더 좋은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노란 화살표가 앞으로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더 나온 다음에 본격적으로 갈 것 같거든요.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이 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빨간색 기둥이 설치된 곳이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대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과거 얘기를 드리는 거는요, 사실 어차피 뭐 과거에 어쨌건 지나간 일인데 흐름 제가 정확히 봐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짚어드릴 건데 그냥 다짜고짜 여러분들 삼천당제약 십사만 원 가니까 무조건 홀딩하세요 라고 떠드는 것보다 과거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렸던 거, 서비스 제공해드렸던 거를 근거로 하면서 앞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마음에 좀 더 와닿지 않겠습니까? 제 말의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 제가 지난번 방송을 찍고 나서 느낀 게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그냥 다짜고짜 이렇게 간다라고, 물론 이때는 과거에 방송으로 기록을 안 남겨놨었거든요. 그러니까 근거가 뭐 기록으로 사실 근거로 남겨놓는 게 제일 확실한데 유튜브로 방송을 안 남겨놓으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제 방송을 보시고도 사람들이 잘 뭐 안 믿어주시는 거예요. 진짜 얼마나 답답합니까? 아니 이거 그냥 여기 위에서 칠만 원에 사든 육만 원에 사든 십일만 원 무조건 가는데, 상반기 안에 십일만 원 무조건 가는데 이거 뭐 몇 달 걸렸습니까? 한 달. 뭐 한 달 반 정도 걸렸네요. 그죠? 두 달 안 걸렸습니다. 여기 육만 원짜리 지금 십일만 원 같죠? 한 달 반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 정도면 할만 하잖아요. 제가 근데 다짜고짜 사라고 할 수는 없고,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근거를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때 느낀 게 뭐였냐, 아, 이제부터는 유튜브에 그냥 제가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지 말고, 아, 여러분들한테 그냥 문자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내드리면서 방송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찍어놔야겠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딱 갈 때, 예? 제가 지금 본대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갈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도 약간 이게 근거 자료를 좀 이제 모아야겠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이 채널에서 시작한 게 이제 그렇게 오래 안 돼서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떤 거는 남긴 게 있고 어떤 거는 안 남긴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잡소리 집어치우고 <laughs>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저희는 여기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를 잠정적으로 목표가로 잡습니다. 이 검은색 선이 뭐냐? 지금 삼천당 제약이 말입니다. 이거 가격을 지금 누가 올리고 있냐면은 이 자리에서 매집을 마친 세력들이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천당 제약에도 세력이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초대형 우량주에도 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력이 별게 아닙니다. 추세할 때 세자에 힘력자를 써서 세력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추세의 힘을 좌지우지하는 존재는 누구나 세력이 되는 겁니다. 내려가는 하락 추세 누가 바꿔놨습니까? 세력이 여기서 브레이크 딱 걸어가지고 상승으로 바꿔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언젠가는 똑같은 일이 또 일어나겠죠. 저희 뭐 영원히 올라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언젠가 어떤 일이 발생한다? 자, 보이십니까? 작년 하반기, 작년 칠, 팔, 구 차트입니다. 이때 사만, 뭐, 이때 오만 원 하던 거 세력이 거의 두 배 올렸거든요. 십만 원까지 올려놨습니다. 근데 시세가 어디서 끝났습니까? 이 추세가 어디서 바뀌었습니까? 파란색 화살표 나오니까, 파란색 화살표가 뭐다?
이게 제가 세력이 매집하는 매집 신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정반대 매도 사인입니다. 세력이 사면 오르고 팔면 내리고 사면 오르고 팔면 거기가 시세 끝이라는 겁니다. 저희는 요런 세력이 패대기 치는 타점 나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야 됩니다. 그럼 이 검은색 선은 뭐냐? 이것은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은 자기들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제가 계산을 해 놓은 거예요. 얘네들이 이 자리에서 올리면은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가? 얘네들이 이 자리에서 올리면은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가? 근데 이 자리에서는 왜 검은색 선까지 못 갔다? 세력이 팔아서 찍어 내렸으니까. 이거 세력이 왜 팔았겠습니까? 자기들 올려가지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으면 수익 받죠. 익절한 다음에 주포가 팔면은 주가가 못 가요. 밑에서 수급을 누가 받쳐줘야 되는데 주포가 팔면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래서 찍어 눌러가지고 차트 깼죠. 차트 깬 다음에 일부러 수급 줘가지고 밀어 올려버리고. 이거 뭡니까? 흔히 말해서 개인 투자자들 털고 간 거예요, 세력이. 예, 양아치 짓이죠. 양아치 짓이지만은 이 시그널을 체크를 못 하시면은 한 달 내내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만 하다가 털리는 겁니다. 아, 차트 깼네, 손절해야지. 그죠? 이거 여기서 판 사람들 미치고 펄쩍 뛰죠. 내가 파니까 올라. 세력의 전형적인 양아치 짓거리입니다. 하지만 이 시그널을 미리 파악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두 번 다시 당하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저희가 지금 요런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제대로 수급 받쳐주기 시작하면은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린가, 올라간단 말입니다. 여기 가니까 이제 더 못 가잖아요. 더 못 가니까 세력이 던져가지고 시세 끝내버리죠. 그러니까 저희가 앞으로 올라간다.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이 검은색 선이 지금 어디 걸려있다? 지난번에 못 들었던 십사만 원 요 자리에 지금 걸려있다는 겁니다. 근데 검은색 선을 뭐 다 왔다고 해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서 시세는 끝난다? 세력이 패대기 치면은 거기가 끝이다. 재작년에도 똑같았습니다. 재작년에도 매집 끝난 다음에 올렸습니다. 근데 시세가 어디서 단기 시세 왜 더 못 갔다? 세력이 패대기 치니까 못 가는 거예요. 일부러 못 가게 찍어 눌러놓고 지들 매집 더한 다음에 갈만하면 또 찍어 눌러서 매집하고, 갈만하면 찍어 누르고, 갈만하면 찍어 눌러서 결국에 어디까지? 여기서 다 패대기 치니까 시세 끝나는 모습. 여러분들 보시면은 파란색 화살표도요, 패대기 쳐가지고 시세를 끝내는 화살표가 있는가 하면은 요렇게 중간에 중간에 요게 중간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드는 그런 구간도 있습니다. 요게 차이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시장 영향력의 차이입니다. 여기서 세력이 전량 매도 다 패대기 쳤다면은 요런 자리에서는 한 십 퍼센트, 요런 자리에서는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정도 시장 영향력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제가 화살표를 표시해 놓은 것은 세력이 시장에 개입했다는 그 정황을 제가 캐치를 해가지고 화살표로 표시를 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개입한 부분이 있고 조금 개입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런 거 구분할 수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은 고수시니까 하시는 대로 하면 되는데, 나는 이게 패댕이 치는 자리인지 세력이 눌리는 자리인지 구분이 안 간다. 여기서 요거 보고 파셨어도 잘하신 거죠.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팔았으면 잘했는데 요걸 이제 못 드시는 건 아쉬운 거죠. 나는 이제 요런 거 구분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불과 지난주 금요일에도 세력이 이거 양아치 짓거리 하는 거 보세요. 요거 뭐냐 캐치 못 하시면은 바로 털리시는 거. 아, 세력이 던졌나? 삼천당 제약 뭔 일 있나? 하필이면 호재 바로 앞두고 던지는 거 완전히 이거 개 양아치 짓거리죠. 그죠? 여기서도 지금 양아치 짓거리 하잖아요. 얘네 이거 왜 찍어 눌렀겠습니까? 여기서 더 가면 안 되니까 찍어 누른 거. 왜? 지들 매집하려고. 여기서 찍어 누르니까 못 가죠. 얘네들 세력이 매도 폭탄을 던지는데 어떻게 더 갑니까? 여기서 이만큼 이미 더 갈 수 있었는데 지네들 목표가는 이미 여기서부터 잡아둔 거예요. 아, 우리는 십만 원대까지 올려야지 잡아둔 다음에, 근데 여기서 보내줄 필요가 없죠. 호재 어차피 여기서 나올 거고, 그죠? 찍어 눌러가지고 매집 다 한 다음에 올라갈 만하면 찍어 눌러가지고 아직 아니야 한 다음에 딱 자기도 호재 나올 타이밍에 직전에 한번 털고 올리는 완전 양아치 짓거리. 여러 이 세력이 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호재가 이날 나올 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삼천당 제약 내부에서 일어나는 비공개 정보 누군가는 미리 알 수 있습니다. 미리 알 수 있는 사람은 이게 언제 올라갈지, 이 재료가 언제 나오는지, 언제 올려야 하는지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원하는 타이밍이 나올 때까지 못 가게 막아놓고, 지들 싸게 내려오면은 조정해서 받아먹고, 자기들 원하는 자리 나올 때까지 못 가게 계속 찍어 누르는 거예요. 이, 이날에도 원래 갔어야 되는데 못 간 거잖아요. 세력이 팔아가지고 찍어 누르니까 못 갔단 말이에요. 왜? 호재는 언제 나올 거니까? 주말에 토요일 날에 나올 거니까. 호재 받아야지 급등시키니까 이날 못 가게 찍어 누른 거예요. 요런 정황을 눈치를 못 채신 분들, 이 세력이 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이런 시그널 캐치를 못 하신 분들은 이날 털리시고 털리신 거예요. 왜? 차트가 깨졌잖아요. 차트 깨고 차트 깨고 박살나는 이 와중에 들고 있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다 털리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아까 영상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일월 이십오일 이날에 말입니다. 이미 세력이 여기서 일월 이십삼일 날에 매수로 이미 들어왔다. 얘네 매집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렸는데 제가 이때 사지 말고 다음이나 다다음 타점, 앞으로 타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더 나오고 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걸 제가 뭘 보고 알 수 있었냐면은 이 개입하는 정도가 너무 작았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제가 삼천당 제약을 하루 이틀 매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정확히는 삼천당 제약보다는 주가의 흐름, 그 중에서도 세력 전문가입니다.
얘네들 세력의 그 과거의 패턴을 봤을 때 요거 가지고는 매집이 택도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두 번은 더 매집하고 갈 거다라는 거를 저는 경험적으로 계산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홀딩하고 있고, 저희는 요런 자리에서 안 팔았습니다. 요것과 마찬가지죠. 얘네들 여기서 찍어 누르는 거 속셈이 뻔히 보이는데 여기서 팔아줄 이유 있습니까? 얘네들 장단에 놀아줄 필요 있습니까? 없어요. 왜? 얘네들 속셈은 뭘 보고 알 수 있다? 이것들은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야 속셈이다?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 속셈인데, 검은색 선 지금 아무리 낮게 잡아도 십이만 오천 원인데 이 자리에서 벌써부터 이렇게 찍어 누른다? 아, 이거 눌림목이네. 장난질, 양아치질 시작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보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거 종합하면은 어디까지? 최소 십사만 원까지 여러분들 잠정적으로 수익 더 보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검은색 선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맞아요. 십사만 원도 오늘 기준으로 십사만 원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제가 영상 앞부분에 이제 작년에 어땠는지 보여드리면은 작년, 재작년에도 이렇게 결국에 검은색 선을 타고 계속 올라가거든요. 잠재력이 점점 높아집니다. 왜? 거래량이 지금 붙고 있잖아요. 돌파력이 상승하니 주가의 잠재력 목표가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일단은 십사만 원 잠정적으로 들고 가시는데, 이게 지금 목표가를 찍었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끝나는 게 아니죠. 주가는 어디서 끝난다? 세력이 패대기 치면은 거기가 시세 끝이라는 겁니다. 주포가 팔았는데 시세가 어떻게 더 가겠습니까? 저희는 주포 세력이 매집하는 거 보고서 들어갔으니 세력이 시세를 끝나는 그곳에서 거기가 십사만 원일 수도 있고 십육만 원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가 나오면은 저희는 전량 매도하고 이제 삼천당제약 수익 마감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안 드리는 게 있습니다. 저희랑 같이 뭐 요때는 이미 지나갔으니까 그렇다 쳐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언젠가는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지금 요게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요런 거 또 당하시겠습니까? 얘네들 작년에 양아치 짓거리 하는 거 보세요. 이미 시그널 줬고 우리는 더 올릴 생각이 없다 한 다음에 한 달 지지 끈 다음에 결국 차트 깨놓고 바로 올리고, 여기서 보세요. 우리는 여기서 더 올릴 생각이 없다. 얘네 이미 여기서 나간 거예요. 이미 나가고 바로 차트 박살나죠. 밑에서 누가 받쳐줘야 되는데 받쳐주는 세력이 나갔으니. 저런 자리 이제 어디서부터 나온다? 저 이제 십사만 원, 십사만 원대 넘어가면은 언젠가는 세력이 팔려고 할 거예요. 얘네들 목표가가 지금 여기니까. 그럼 그 구간 왔을 때 작년, 재작년처럼 또 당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그냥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 자리에서 안 팔았거든요. 제가 절대로 팔지 말라고 했어요. 왜? 세력을 어디까지 올릴 거니까 최소 얘네들 십사만 원까지, 십이만 원까지는 무조건 올릴 건데 뭐하러 지금 파시냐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 나올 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우리 다음에 진짜 팔아야 될 때 요런 속임수 자리 말고 세력의 요런 수작질에 당하지 마시고 진짜 팔아야 될 때, 왜냐면 이것도 샀으면 팔아야지 돈을 벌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진짜 시세 끝나는 그 시점에 세력이 패대기 치는 그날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문자 보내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은 지난번에 여러분들 저 믿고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수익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시작을 했으면은 마무리도 제가 마무리 지어야죠. 그리고 중간에 제 방송 보러 들어오신 분들도 똑같은 제 구독자시고 감사한 시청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야지 결과적으로 제 채널이 잘 되고 제 지표가 증명이 되고 저도 나중에 자랑거리가 하나 늘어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알림 신청 한번 주시면은 저희랑 같이 매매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 나온 김에 세력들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대놓고 시장에 개입해가지고 매매를 하는지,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고 이런 세력 제가 어떻게 상대하는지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 뒷부분에 이제 목표가랑 요약 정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냐면은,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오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오월 십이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십이만 천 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 이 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오월 십이일 오전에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워낙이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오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오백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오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벌어도 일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십이월 십팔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천당제약 일단은 상한가 유지하고 있네요. 뭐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뭐 중요한 거는 근데 뭐 상한가는 이미 나온 거지 않습니까? 과거는 과거일 뿐이에요. 하지만 저는 과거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다 싶은 거는, 저는 이미 여러분들한테 십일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거 이미 말씀을 드렸다는 점. 그래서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여기 육만 원대에서 잡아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지금 수익 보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는 아직 안 팔았다는 게 핵심인 거예요. 육만 원짜리 십일만 원까지 올라갔으면 사실 지금 팔아도 짭짤하거든요. 왜 안 팔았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안 파는 거죠. 저는 정확히는 삼천당 제약 기업보다는 이 기업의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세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세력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력의 목표는요, 지금 최소 십사만 원대까지 올리는 게 얘네들 목표예요. 물론 목표를 집었다고 무조건 목표까지 간다는 보장은 없죠. 하지만 최소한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들어가고 있는지 나가고 있는지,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캐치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얘네들 양아치거든요. 세력들은 원래 양아치 같은 짓거리 해요. 올라갈 때도 바로 안 눌러주고 꼭 이렇게, 꼭 이렇게 갈만하면은 털어 내려가지고 이렇게 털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저때 보유하고 계셨던, 직전에 보유했던, 특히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 다 털리거든요. 꼭 이렇게 털어 먹고 올려요. 지난주 금요일에 양아치 짓거리 하는 거 보세요. 바로 그냥 가도 되는데 꼭 지들 원하는 자리에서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가려고 여기서 손절 다 시킨 다음에 올리죠. 완전 양아치입니다. 여기서 파신 분들 지금 완전히 그냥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실 겁니다. 와, 내가 파니까 오르네. 이야, 뭐 완전 양아치죠. 모르면 당하는 겁니다. 과거에 그렇게 되셨다고 해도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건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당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세력이 양아치짓 하는 거죠. 우리 진짜 팔아야 될 때. 제가 영상 앞부분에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작년, 재작년에 진짜 얘네들이 팔아 제끼는 그 구간은 어떤 형상이 나오는지, 그런 진짜 매도 타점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알림 서비스 필요하신 분들 위에 연락처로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지난번에 여기서 잡으신 분들도 제가 잡으라고 해서 잡았거든요. 저 방송 여기 이십오일 날에 미리 찍어드렸습니다. 이때 제가 뭐라 그랬냐, 저희 조만간 이제 십일만 원대까지 올라갈 건데, 문제는 지금 사셔도 되는데 가능하면은 다음, 다음 타점, 어차피 요거 노란색 화살표 두 개 매집 더하고 얘네 올리니까 요거 나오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간다라고 분명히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와가지고 제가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냐, 십사만 원까지 갈 건데 세력이 조만간 패대기 치는 구간이 나온다. 그게 나오면은 매도 사인이 나오면은 거기가 뭐다? 이 시세 고점이다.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항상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그냥 조용히 먹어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광고하고 문자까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는 목적이 무엇이냐, 제 유튜브 채널 키워야죠. 저도 십만 유튜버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어들이면은 빨리 벌어들이고 많이 벌어들일수록 제 유튜브가 십만에 가는 시간이 짧아지겠죠. <laughs> 그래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덤으로 제 지표도 검증하고 나중에 자랑도 하고 싶습니다. 저 나중에 이거 지표 돈 많은 부자들한테 팔아먹는 게 목적입니다. 저도 뭐 아직 안 팔아먹을 거니까 그 얘기는 나중에 팔아먹게 되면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 자, 삼천당제약 오늘 상한가 잘 잠궈가지고 <laughs> 마감까지 유지를 잘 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십사만 원 또는 그 이상까지 달려봅시다. 자, 그 삼천당제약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